태풍이 부는데 한 10 며칠쯤에 계속 계속 지금 비가 오고 있는데요. 비가 껴서 안개가 막 끼네요. 창문에. 자세히 보시면
와, 비 많이 온다.
네, 지금 소리가 지금 비가 많이 오는데요. 방금 전부터 비가 많이 옵니다. 그런데 보이시죠? 지금 내려오는 거 이게 비입니다. 근데 이게 먹구름이요. 한참 전에 보이면 한 시간 뒤에 바로 보입니다. 이게 뜻이 바로 나오기 때문에 내가 한번 조사를 해봐가지고 나 과학을 좀 해보고 싶어서 조사를 해보니까 이게 이 태풍 이름 뭔 줄 알아? 할머니, 이 태풍 이름 뭐예요?
응?
이 태풍 이름 뭐예요?
몰라?
이 태풍의 이름은 뿌뿌 뭐신데 이게 사람을 어떤 살인했다고도 들었는데요. 사람이 이것 때문에 돌아가신 분도 있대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응? 안 되지. 아, 얘는 안 되구나. 아, 죄송한데 얘는 안 됩니다. 지금 이게 1시간째 계속될 것 같은데요. 이게 천둥도 아까는 해가 밝을 때도 천둥이 치면서 갑자기 어두워져서 네, 지금 그렇게 된 상황도 있습니다. 이렇게 잠깐 사람들과 들어보시면 비가 너무 와가지고 우산도 없이 막 뛰어가시는 분도 많은데 갑작스런 비가 오니까 좀 사람한테 불편을 많이 끼칩니다. 비가 지금 너무 많이 끼치네요. 학원차는 어떡하죠? 폴리학원차네요. 저리 비가 원래 조금씩 똑똑 아주 작은 요만한 빗방울이 보통 떨어지잖아요. 요만한, 아주 요만한 굵게 빗방울 떨어지는데 저 손가락 요만한 굵게 떨어지는데 지금은 저희 요만한 손가락의 두세 배 정도 되면서 아주 굵게 내리고 있는데요. 지금 혹시 우산 안 가지고 오시는 분은 많이 걱정됐는데요. 네, 갑작스러운 비니까 방바닥에 물도 많이 차이고 있네요. 오늘은 날씨에 대한 한번 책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나나나나나나나나. 날씨에 대한 책은 넓은 바다가 바뀌는 책. 요 책 두 권이 최대한 인기가 많이 가는 책입니다. 일단은 구름을 보면 알 수 있어. 네, 이 책도 도움이 되고요. 호기심 백학후에 있는 날씨가 바뀌는 날씨. 두 마음 도움이 됩니다. 오늘 이 책이 가장 인기가 좋은데요. 이 책을 한번 대충 내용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뱅가가 치고 천둥 소리가 들립니다. 이렇게 읽어보세요. 1대1 안전수칙은 뭐냐면 집에 있어요. 창문에다가 신문지라 아니면 테이프를 단단하게 고정해요. 천둥이 많이 치면 밖에 나가시는 거는 잠깐 멈추세요. 혹시나 천둥이 예보가 오면은 무조건 하루에 우산 한 개 정도는 작아도 가방에 넣어 다니세요. 그리고 갑자기 소나비가 올 때는 대비 방법을 알아봅시다. 천둥이 치는 대비 방법도 알아봅시다. 요렇듯이 비가 많이 올 때는 우산을 써요. 근데 만약 운동장 복판에 자기가 혼자서 있다면 그쪽에 딱 내리는 천둥이 자기한테 맞습니다. 그러니까 운동장 넓은 곳에 만약 나무가 있다. 그럼 큰 나무, 가장 큰 운동장에 있으면 가장 큰 번개가 가장 큰 나무 또는 집, 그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만약 전기, 전전기 그런 게 있으면 높은 곳으로 대피하시면 안 되고 낮은 곳으로 대피하셔야 됩니다. 특히 지하는 너무 위험하고요. 지하 주차장은 도저히 안 됩니다. 천둥이 치면은 이게 천둥이 그쪽에 맞으면은 이게 바로 확 내려가니까 지하철역 또는 마트 아니면 나무가 근처에 없는데 이런 데가 좋습니다. 혹시 가로등이나 전전기 등이 있는 데는 절대로 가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빨래를 하면 잘 말려줘야 됩니다. 이렇듯이 빨래 아주 잘 말려주셔야 합니다. 나무에 이제 비가 보시면 여기 밑쪽에 많이 내려오는데요. 보이시죠? 좀 움직이는 게 다 비예요. 지금 가끔씩 천장에서 떨어지는 이런 비도 있습니다. 이게 한 10일 정도 계속 이어지고 아까 말했듯이 10일 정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되다가는 결국 홍수가 나고 맙니다. 그러니까 대처 방법을 잘 알고 잘 피하셔야 합니다. 감사합니다.